물생활을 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워터월드입니다. 오늘은 엄청난 규모를 자랑하는 상아쿠아가 김포로 이사를 간다는 소식이 있어 아쉬움에 매장을 한번 방문해봤습니다. 상아쿠아는 부천시 성지로 57번 성우빌딩에 위치해 있으며 11년이란 기간 동안 부천의 물생활 하시는 분들의 성지 역할을 해왔습니다. 이번에 김포 가연리 소재로 이전을 한다고 하니 정확한 위치는 4월 홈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너무 재밌는 영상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기대해주세요. 자, 그럼 한번 보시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잠깐만 해주시겠어요?
저는 상아쿠아에서 약 11년 근무한 송성진 부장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뭐예요?
사실 3월에, 잠시만요. 어제도 오시고 그저께도 오시고 지금 연속 3일째 방문이시죠? 세 번째 방문이니까 제가 3,000원 빼드릴게요. 아직 한 달 정도 더 남았으니까 한 10번 정도만 더 오세요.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단골분이신가요?
단골은 아니고 한 3일 전부터 계속 오시던 분이에요. 뭐 이쪽에는 수초 재배하는 어항부터 세팅 어항까지 진열돼 있고요. 보시다 보면 이쪽이 저희 포인트로 수초 관리하는 어항들이에요. 포트 수초부터 해가지고 전경, 후경, 중경 수초 이렇게 진열돼 있고요. 활착 수초도 진열돼 있고,
여기서 그러면은 제일 많이 나가는 인기 있는 수초는 어떤 건가요?
그건 엄마가 좋냐 아빠가 좋냐라는 그런 질문과 <laughs> 비슷한데, 이런 모스 종류랑 그 뒤에 나나 그런 게 제일 인기가 많고요.
이 모스는 아예 이게 통으로 유목이랑 같이 판매를 하는 건가 보네요.
그다음 네, 전체로 해서 가격은 2만원, 이렇게 4만원 이렇게 기재돼 있고,
이 앞에 있는 수초는 이름이 뭐예요?
이름 까먹었는데, 아, 생각났어요. 노치도메라고 활착으로도 많이 쓰고 포인트 수초로도 많이 써요.
이거는 willow moss인가요?
공부 좀 하셨나봐요. 윌로모스도 다 하시고.
그래도 물생활 유튜버. <laughs>
그건 아니고요. 그냥 수정모스라고 51,500원인데 48,000원만 할게요. 알겠습니다. 네. 계산이요? 네. 아, 여기 아이스박스에 넣어달라고 하셨죠? 네. 그럼 32,000원. 30,000원만 계산해 드릴게요. 몇 살이야? 6살이야? 아, 자, 삼촌이가 하나 줄게.
좋겠다. 감사합니다 해야지.
아빠 말 잘 들어야 돼. 잘 가. 자, 11,000원이요? 안녕하세요.
솔직히 상아쿠아 떠나는 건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여기 많이 왔어요?
네.
몇 번 왔어요?
한 10번은 그냥 넘긴 것 같은데 거의.
생활하는 거 재밌어요?
네.
인터뷰 잘했으니까 서비스.
네, 감사합니다.
잘 가. 또 와.
와, 여기 용품들이 있는 건가요?
상아쿠아의 매력이 용품계의 다이소라고 이제 많이 불립니다.
엄청 많아 보이는데 이게 대체 몇 종류나 있는 거예요?
종류는 한 18,000가지 정도.
다 기억하고 계세요?
제가 한 12,000가지 정도 기억을 하고 있는데, 매장 오시면은 저렴한 가격에 네, 해드릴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로 저렴한가요?
비밀입니다.
오셔서 제일 그러면은 많이 찾으시는 게 또 있나요?
그것도 엄마가 좋냐 아빠가 좋냐 이제 삼촌이 좋냐 이모가 좋냐인데 딱 정해서 뭐가 많이 나간다고 말씀 못 드리고요.
엄마가 좋으세요? 아빠가 좋으세요?
저는 두 분 다 사랑합니다.
아니 여기 복잡하네요. <laughs>
네, 여기 한번 들어오시면 입구를 찾기가 어려워요. 계산할까요?
아유, 무거워.
이거 다예요?
아이고.
저희 아직 이사 가려면 한 달 남았어요. 저희가 9월 달부터 이사한다고 했는데 지금 3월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언제 가요라는 말을 한 하루에 한 200번 이상 듣는 것 같습니다. 수족관 용품뿐만 아니라 이런 소동물 용품도 굉장히 많고, 제가 인간포스라고 또 그런 별명도 있고요. 저만 할 수 있는 그런 자신감, 근거 없는 자신감. 네, 그만하시라는데요, 어머니가. 사장님, 제가 아니고요. 네.
혹시 어떤 거 구매하러 오셨을까요?
취미생활로 소동물 여러 가지.
아, 많이 키우세요?
네네네. 식구가 많아요.
<laughs> 고맙습니다. 앞에 진열 황토 반원산란상 10개만 주세요.
그건 뭐예요?
이거는 무전으로 전달을 하는 거예요. 전화를 일일이 할 수 없고 간단한 거는 무전으로.
네, 오전인데 손님이 엄청 많이 오시네요.
네. 네. 네, 오늘 공휴일인데 오전부터 많이 오시네요. 네, 오후에는 더 많이 올 것 같아요.
싫으신 거 아니죠?
조금 싫어요. 왜냐하면 바쁘잖아요. 저도 쉬고 싶은데.
그 대표님이 보시면 괜찮을까요?
네, 상관없어요. 그냥 손님 거 3개 드리고 거기 진열하면 돼.
뭐 사러 왔어요?
물조디.
물고기? 물고기 좋아해요?
네.
이름이 뭐예요?
하트하트.
저쪽 뒷공간에 그 택배 포장하는 공간이 있는데요. 1차 검수가 완료되면 이걸 끌고 가서 택배 포장하는 곳에 놓으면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포장이 시작되는 거예요.
구루마가 경력이 어떻게 되나요? 이게? 엄청나 보이는데.
경력이 5년하고 한 30일 정도?
여기 직원분 경력보다 더 많은가요?
이게 이 직원 같은 경우는 새내기예요. 한 2년 정도 일했는데 상아쿠아에서 2년은 저희가 경력으로 안 쳐요.
무슨 일 하세요?
예. 물건 찾고 있는데.
아, 물건이요? 어떤 물건이요?
네. 예, 손님들이 주문한 거 택배 나가고 <laughs> 물건 찾고 있어요, 지금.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2년 좀 안 돼요.
아직 새내기죠.
네. 예. <laughs> 아직 짬밥이 안 차서.
여자인데 짬을 알고 있어요.
아, 송부장
부장님이랑 친하세요?
잘해준다고 얘기해라.
친하게 지내면 재밌어요.
별로 안 재밌으실 것 같은데.
아, 사실 별로.
고맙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혹시 뭐 하고 계신 건가요?
아, 지금 수초 주문 들어온 거 세척해서 지금 포장하고 있는 중이에요.
하루에 주문이 얼마나 들어와요?
보통 한 100여 건 이상 들어오는 것 같아요.
저기 있는 저게 다 포장 지금 해야 되는 건가요?
네, 제가 마지막으로 검수를 하고 이쪽으로 보내지면 포장이 시작되는 거예요.
오프라인 매장 매출이랑 온라인 매장 매출이랑 차이가 많나요?
지금은 온라인이 더 판매가 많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몇 개 정도
개수는 잘 모르겠어요. 송부장님한테 물어보셔야 돼요.
월요일 기준 많이 출고되면은 한 700, 800개 정도 나가고요. 뭐 평일에는 한 400, 500개 정도. 이렇게 제가 마지막 최종 검수를 하고서 분류 작업을 하는 거예요. 검수가 이루어지고 주문서를 보면은 이제 수량이랑 그 모델명이 정확하게 기재가 돼 있기 때문에 제가 마지막 검수를 잘 해야 오배송이 안 나니까 똑바로 차리고 이제 분류 작업을 하는 겁니다. 이건.
오배송이 날 때도 있나요?
한 1000개 나가면 한 2개 정도 나올까 말까 그래야 되는데, 이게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그냥 정말 어이없는 검수를 해서 오배송이 나오는 것도 있고 그렇게 많진 않아요 사실.
오배송 받으신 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실 수 있나요?
죄송합니다. 교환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검수를 해서 이쪽으로 보내지면 이쪽 뒤편에서 포장을 하시는데요.
부장님이 일 잘하시나요?
네? 잘하죠. 척척 박사죠.
참고로 저희 대표님 어머님이세요. 그 생활의 달인에 한번 나가고 싶어요. 저희만의 장점이 오늘 공휴일인데 택배 출고가 대부분 다른 데는 되질 않아요. 오늘 저희는 출고되고.
원래 쉬는 날이 많이 없나요?
누가요? 제가요? 네, 없어요 별로. 검수하고 포장해서 완료되면은 여기 기사분이 이렇게 이제 스캔 작업을 해서 곤도라에 실어서 이제 내리는 작업을 하는데요. 곤도라를 여기서 이제 내립니다. 내리면 이렇게 내려가서 이제 저 택배차 이제 싣고요. 이게 없으면은 굉장히 불편하고 2층에서 또 다 날르고 해야 되는데 이게 있음으로써 이제 빨리 하차도 되고 가능하고.
오늘 양이 많은 건가요?
휴일날 다음 날은 원래 두 배가 나와요, 두 배가.
아, 오늘은 휴일이라서 좀 적은 건가요?
그렇죠.
근데 원래 여기 택배를 실으러 많이 오세요?
예, 매일 옵니다, 매일.
오늘 공휴일이어서 저희 어머님이 네, 밥이 안 와요.
밥이 안 와요. 식당에서 그래서.
아, 평소에는 원래 식당 가서 드시는 거예요?
식당에서 이쪽으로 오거든요, 배달이. 배달이 와서 하는데 뷔페예요.
노상범이
뷔페.
식당 밥이 좋으신가요? 한식 뷔페가 좋으신가요?
식당 밥이요.
상아쿠아에서 일하려면 이 정도는 먹어줘야지.
밥이 입에 맞으시나 봐요, 그래도.
아, 맨날 이만큼씩 먹으니까 모르겠어요.
뭐 어떤 거 구매하러 오셨어요, 혹시?
아, 여기 용품하고 냉장 사러 왔습니다.
물고기 키우는 거 좋아해요?
수라고 치셔야 될 거야.
물고기 뭐 키워요?
주문금하고 난주 데뷔 하금이요.
딸 이거 dolphin 하나 줄게.
감사합니다.
내일 학교 잘 가야 돼.
네, 내일 입학이에요.
내일 입학이야. 떨면서 가야 돼. 알지?
네.
잘 가. 예, 고맙습니다.
아니, 제품이 인터넷이랑 똑같이 맞춰서 해주시나 보네요.
네. 네, 저희 홈페이지 기준으로 해가지고 다 계산을 하는 거예요.
아, 모든 제품이 다 등록돼 있어요?
그래서 홈페이지 등록돼 있죠. 네.
인터넷 가격에 맞춰서 판매를 하시는데 오시면은 DC를 한 번 더 해주시네요.
네, 이렇게 얼굴 대 얼굴로 마주하고 그런 이제 정을 느끼면서 저는 네고를 많이 해주는 편이에요. 인간답죠. 불 켜졌나? 아, 됐다. 여기는 생물들 축양하는 공간이에요. 여기는 생물들을 수입이 들어오면 1차로 여기서 축양을 하고 건강한 개체를 생물실로 올려서 그렇게 거기서 주로 이제 판매를 하고요. 여기는 생물들 케어하는 그런 데예요. 그래서 희귀종도 많이 있어요, 지금. 그래서 나중에 김포에서 디스플레이 할 때 이제 그렇게 이제 보실 수 있고요. 고기들이 일단 1차적으로 건강해야 그 택배 나갔을 때도 문제가 없기 때문에 항상 건강하게 축양을 하려고 하고, 생물이다 보니까 어병이 전염이 많이 돼요. 그래서 축양 공간이 따로 있는 거고, 축양을 한 다음에 2층에서 판매를 하니까 그만큼 이제 로스율도 많이 줄고 해서 축양 공간에 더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요. 이런 거는 이제 브리딩 준비 중인 어종이에요. 이게 안시라고 하는 건데 여기서 이제 선을 보고 있는 거예요.
선이요?
선, 맞선. 어떤 아이가 마음에 드니. 여기서 이제 쌍이 잡히면 저희가 따로 분리해서 이렇게 이제 브리딩을 하는 거예요.
사실상 미팅이네요.
그런 미팅 개념이죠.
예전에 미팅 많이 해보셨나요?
아니요, 안 했어요. 지금 와이프만 저는 만났고 일단은. 여기도 이제 1층 전시장인데 지금 물건들도 많이 없고 불도 침침하고 무섭네요. 빨리 나가고 싶네요.
와, 아로와나죠 이거?
네. 네, 얘는 홍룡인데 제가 정을 느꼈던 그런 고기예요. 그래서 사람 손 이렇게 되면은 이제 따라할 정도로 이렇게 하면은 따라오죠. 제가 적응을 시킨 거예요.
얼마나 되는 건가요, 사이즈가?
한 58에서 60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나이는 한 7, 8년 된 것 같아요. 7, 8년.
7, 8년이요?
네, 7, 8년 살았고 관상용으로는 한 15년까지는 산다고 하는데 사람으로 따지면 거의 한 작은 아버지 정도?
만약에 산다 그러면 얼마일까요?
이거는 사실 정이 많이 가서 뭐 판매하고 싶진 않으나 제가 만약에 판매를 한다면은 한 500 정도 내에는 이 김포에 가서도 제가 애착을 가지고 키울 예정이에요.
와, 진짜 크다 밑에.
네. 저기 한 마리 더 있어요. 얘도 tiger shovel이라고 메기과 대형종인데 조금만 참으면 더 좋은 환경에서 사육을 할 수 있으니까 조금만 참아라. 여기도 아까 홍룡이라는 친구의 친구예요. 근데 얘도 사람도 알아보고 먹이 반응도 좋고 얘도 한 8, 9년 정도 된 것 같아요. 8, 9년?
이거 어항 같은 거는 어떻게 이사를 가요?
네. 사람이 들어서요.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메인에 저희 유튜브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공사 현장이나 뭐 진행되고 있는 상황을 궁금해 하실까봐 이렇게 올려서 저희가 보여드리고 있거든요. 되게 넓어지죠? 저는 근데 안 가봤어요, 지금.
안 가보셨다고요?
네. 저는 고생 안 하고 있어요.
고생.
저는 고생 안 하고 저는 부천에서 그냥 놀고 있으니까. 아까 보셨잖아요, 제가 한가한 거. 사원이고 부장인데요. 발길질하고. 그래요. 요즘 애들은 참 네, 잘라달래요, 자기. 자를게요. 너 내일까지만 나오는 걸로. 내일까지는 나와야 돼.
되게 친하신가 봐요, 직원들이랑.
많이 대화하고 좀 그냥 정말 오빠처럼, 예, 삼촌처럼 그렇게.
아까 옆구리 맞으시던데.
예, 며칠 전에 갈비뼈가 아팠는데 계속 거기를 지금 일부러 치는 거예요. 그래서 참고로 저 여직원은 사원이고 저는 부장입니다. 그리고 네. 예, 보이시죠 지금 툭툭 치는 거. <laughs>
키웠을 때 거기가 나중에 불편해서 좀 해.
초보자분들이 오셔서 보통 이제 아, 나도 물생활 하고 싶다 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 사이즈 되는 어항을 두는 게 좋을까요?
네. 제일 제가 많이 추천하는 사이즈는 35에서 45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네.
최저가로 그러면 요렇게 딱 요 사이즈로 이 수초도 넣고 뭐 하고 싶다, 좀 싸게 하면 어느 정도까지 될까요?
공짜로. 사실 최저가로 하면은 한 10만원에서 15만원 정도? 수초 어항 같은 경우.
정도면?
그리고 일반 열대어는 한 7만원 정도?
나중에 그러면 이제 유튜브 보고 오셔서 그때 말했던 것처럼 하고 싶다 이렇게 하면은 그 가격에 해주시는 건가요?
저는 장사를 이제 안 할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직원한테 그렇게 맞춰달라 그러면 되니까. 네.
어떤 게 제일 멋있는 것 같아?
요거요.
요거 요거? 요거?
네.
아빠한테 사달라 그럴 거야?
네.
아빠, 일로 와봐.
어. 왜? 거북이 왜? 응?
거북이 갖고 싶어?
네.
거북이?
거북이 사달라고 하는데. <laughs>
너무 비싼데, 채우라? 구경만 하고 가.
다음번에 왔을 때는 더 커서 거북이 사달라고 해?
네.
제일 바쁘신 것 같은데 무슨 일 하고 계신가요?
예. 고객님들이 이제 인터넷으로 주문하는 거 송장 정리하고 찾을 수 있게 준비 작업을 해드리는 거예요. <laughs> 저희 사장님 아버님이 예, 해놓으신 거예요.
여기 처음 와요?
네.
뭐 사러 왔어요?
아빠 따라왔어요.
물고기 키우는 거 좋아해요?
아니요.
일하신 지는 그럼 얼마나 되신 거예요?
상아쿠아는 제가 2012년도 9월에 입사를 해가지고요. 이제 11년 차 일을 했죠.
그러면 물생활 쪽에 이제 들어오셔서 일을 하시게 된 건 얼마나 되셨어요?
23살 할 때부터니까 16년 됐네요.
어쩌다가 이쪽에 오셨어요?
원래는 낚시를 제가 좋아하는데요. 아는 지인이 수족관에 아르바이트 해보지 않겠냐고 이제 요청을 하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취미삼아 저도 재미삼아 일을 했는데 이게 업으로 돼버렸네요.
만족하시나요?
만족은 힘드네요. 장사란 힘드네요. <laughs>
유튜브 좋아하시나 봐요. 되게 촬영을 너무 재밌게 해주셔가지고.
제가 유튜브를 사실 안 봐요, 잘. 저는 유튜브를 안 보고 우리 아들, 딸들이 <laughs> 많이 봅니다.
아들, 딸이 있으세요?
네, 제가 이래봬도 애가 셋이고요. 쌍둥이 아들, 딸에 딸내미 한 명 있습니다.
애국자시네요.
애국자인데 나라에서 해준 건 없네요.
저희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찾아오시면은 좀 어떻게 좀 싸게 좀 해주시나요?
네. 당연하고요. 그거는 항상 네고를 해드리고, 특히 유튜브에서 봤어요, 송 부장님 봤어요 얘기하면은 딱 플러스 1,000원만 더 빼드리겠습니다.